많아.
맞아.
나는 너무 주눅이 들어버렸어.
<laughs>
나도 감성적이고 싶은데.
그러게. 저희는 아이폰 사러 갑니다. 유자씨 핸드폰이 어제였나? 그제였나?
어제 화요일 날 집에 오던 길에 나가가지고 버스 안에서 나가가지고 아, 가는 길 모르는데.
어제였나?
<laughs>
그러니까 갑자기 맛이 가서. 그게 원래 예전에도 한번 맛이 가가지고 서비스 센터 가서 고쳤던 건데 또 그러면은 아마 다시 살리기는 좀 힘들 것 같다고 했는데 노트 8인가요?
한 번 그랬어. 네.
한참 쓴 거라서 그냥 이번 기회에 바꾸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원래는 이제 아이폰 미니를 살까 하다가 조금 비싸기도 하고 조금 오버인 것 같다고 유자씨가 판단을 해서 중고 당근마켓에서 중고로 삽니다. 지금 아이폰 XS 512기가를 누가 당근마켓에서 50만 원이었나?
<gasps> 9만 원.
49만 원에 팔고 있어서 그걸 사러 가고 있어요. 뭐 결혼 선물이라고 하긴 뭐한데 제가 현찰로 쐈습니다.
<gasps> 그니까.
근데 어차피 유자씨는 저한테 아이폰 12 프로 맥스를 사줬었기 때문에.
<laughs> 우리 진짜 태어나서 처음으로 돈 제일 많이 쓰게.
<laughs> 화이트였나?
많이 쓰게. 원래 골드가 진짜 인기가 좋대.
아, 그래?
근데 나는 화이트 예쁘더라. 골드가 진짜 고급지고 예쁘다고 막 사람들이 디자인은 이게 진짜 최고였다고 막 그러대.
아, 진짜?
사고 나서 알았는데
그 XS 쓰는 사람들이 약간 꼽는 베스트 디자인이 있나 보네.
그런가 봐.
어쨌든 저도 아이폰을 쓰고 있기 때문에 둘 다 어쩌다 보니 아이폰 유저가 됐고,
삼성도 좋은데.
그래서 원래 급한 대로 제가 예전에 협찬받았던 핸드폰을 잠깐 쓰고 있었는데,
귀요미. 레몬.
저 같은 경우는 그 삼성페이 안 되는 걸 좀 너무 불편함을 많이 느껴가지고 갤럭시로 좀 바꿀까 잠깐 생각을 했는데, 그래서 원래는 유자씨가 제 거 아이폰 12 프로 맥스를 쓰고 제가 갤럭시를 새로 구입을 할까도 싶었는데 그거는 조금 너무 과한 것 같아가지고, 그리고 아이폰 12 프로 맥스가 유자씨가 쓰기에는 조금 크고 무거워가지고, 그래서 유자씨가 아이폰 XS를 사고 저는 아이폰 12 프로 맥스를 계속 유지를 하고, 만약에 좀 써보다가 제가 너무 불편하면 중고로 팔고 다시 갤럭시로 넘어갈 수도 있어요.
경로 가야 되지? 맞아.
저는 삼성페이 안 되는 게 극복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, 저는 극복이 안 되더라고.
<laughs> 생각보다.
너무 힘들어가지고. 40분까지 지하철역 근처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아직 시간이 조금 있어서. 몇 시죠?
26분인데
26분? <laughs>
여드름.
내일 모레 결혼식인데 여드름 났어요. 진짜 내일 모레, 내일 모레는 아직 아니구나.
도착했다고 연락해볼게.
그래? <laughs>
깨추.
마음에 들어요?
네, 골드였어요.
그러니까 색깔?
대박이. 거의 새 거 같아요.
그러니까 잘 됐다.
그러게.
에코. 새 거를 get했다.
<laughs> 소중한가요?
그럼요.
<laughs> 액정보호 필름 붙여있나?
이거 뒤엔 붙여있네?
그래? 어, 맞아. 그 뒤에 붙어있는 것도. 앞에는?
앞에는 이제 붙여야지. 멋있다.
오.
그러게. 와, 크기도 너무 좋다. 너무 마음에 들어요.
딱이다. 저희 저녁 먹고 잠깐 산책을 나왔습니다. 아, 유자씨 아이폰이 유심을 인식을 못 해가지고 한참 둘이서 생쇼를 하다가 그냥 나왔어요. 그래도 다행히 그 당근마켓에서 구입했는데 거기서 구입하신 분이 내일 그 애플 서비스 센터 갔다가도 계속 안 되면은 환불을 해주겠다고 하셔가지고 그나마 마음이 조금 편안한 상태인데.
그 애플 센터 안 갔다 와도 환불 바로 해주겠다고 하셨어.
그러니까 그래도 한 방에 됐었으면 좋았을 텐데 좀 아쉽긴 하네요.
그러니까 약간 애플 사용감이 개인적인 감정으로는 좀 무서워. 왜냐면 아이튠즈도 좀 진입장벽이 있는 느낌이고.
맞아.
그리고 뭔가 윈도우처럼 한 번에 퍼버벅 안 될 때가 많아.
맞아.
나는 너무 주눅이 들어버렸어.
<laughs>
나도 감성적이고 싶은데.
그러게. 아, 어쨌든 내일 낮에 그냥 어제는 왜 그렇게 안 됐지라고 싶을 정도로 한 방에 잘 됐으면 좋겠다.
아, 제발. 너무 이쁘거든.
그지? <laughs>
그리고 512 기간은 없잖아.
맞아. 잘 될 거야.
안 돼도 뭐 할 수 없지. 그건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아니야.
<laughs>
<laughs>